아, 아니면은 살짝 생각한 게 어쨌든 초대를 한 명은 해야 되니까 내가 차라리 뭐 다이아 한 3개 정도 캐고 다 팔고 카지노로 가서 다 따는 게 어떤가. 미친 운으로. 돌아왔다. 와, 뭐야. 와, 뭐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 지금 목소리 괜찮아요?
네, 목소리 괜찮으세요. 안녕하세요, 다들.
아, 저 마크 있어야겠다. 잠깐만. 아, 진짜 컨셉이 아니라 진짜 샤이예요 저. 조용히 배에 혼자 있게 부르겠지. 막 나 없이 하진 않겠지요.
아, 역시 혼자가 편해.
<laughs> 나도 혼자가 편하다.
이리아님은 안녕하세요.
이 사람 뭐야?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녕하세요. 왜 이렇게 숨어서 뭐 하시고 계세요?
낯가림 중.
너무 무서워요.
네.
<clears throat> Let's go!
그냥. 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, 안 가세요?
제일 마지막에 들어가려고요.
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깜짝이야. 뭐 있을 거 다 있네. 퀄리티 좋다. 뭐야? 오, 와, 뭐야? 50만원? 아, 너무 비싼데 근데. 요리장. 오, 잠깐, 잠깐, 잠깐. 오, 아무도 안 봤지? <laughs> 여기가 도박장. 보디가드 형님 계시네. 룰렛.
돈이 없으시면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
야생을 갑시다. 야, 벌써 다이아 뭐야 저 사람. 엑스레이 아니야? 와, 누가 파놨어. 아니, 100% 있다. 진짜 100% 있다. 오! 2, 3, 4, 5, 6, 7, 8. 와, 10개? 뭐야, 12개? 500원이라고? 아, 그래도 500원이면은 벌써 5천, 9천원 모았네. 형 hi? 와, 소리 왜 이래 이거. 아야, 아, 깜짝이야 씨. 오, 다이아다. 다이아. 너무 싸가지가 없으신데 하나? 야, 다이아 개 많다. 여기 뭐야? 오, 다이아. 다이아만 존내 많이 캐서 올라가자 그냥. 히든도 있었어? 진짜요? 너 잠깐만, 마왕문이 쳐들어왔고. 아, 이거 또 추리해야 되나 이거? 오! 와, 뭐야 이거 쓰자. 와, 배고픔. 아, 배고픔. 안녕하세요. 혹시 다이아 캐셨어요?
아니요, 캐진 않고 1일 보상으로 받았어요. 근데 옷을 입고 계시는 거예요? 옷을 안 입고 계시는 거예요?
<laughs> 아니, 옷 입고 있어요. 어, 베이비. 씨발. 아, 야, 등급 올리자 지금. 와, 10만원이야? 잠깐만. 일단 강지를 해야 되나 계속? 벌써 8만원 모았는 사람 있다고? 아, 노동 출고해야겠다 이거. Let's go! 빠바바바바바. 오! 와, 틀자마자 이거 지금. 아, 두 개 아깝다 근데. 아, 이거 좋네. 노래 좋네 노래.
도박 엔딩 가자. 도박 엔딩. 형 돈 가지고 왔어요. 형 뭐하지? 뭐가 좋지? 가볼게요. 제발! 뭐야? 아니! 개혁가 아님? 아 이거 룰렛 안 좋은데? 잠깐만. 경마 가보자. 2번 가보겠습니다. 2번만. 야 이거 근데 3분의 1 확률이야. 이거 가위바위보 1 확률인데? 아니 뭐해 뭐해 뭐해! 2번 말 뭐해! 가보자. 아 좆됐다. 씨발.
돈이 없으시면 입장이 불가능합니다.